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9장입니다. 찬송가 489장 같이 가사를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저 요단강 건너편에 찬란하게 베는 집, 예루살렘 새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주가 내게 부탁하신 모든 일을 마친 후 예비하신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할렐루야 부를 때 나도 기쁜 마음으로 화답하여 부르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주의 일에 힘쓰고 썩을 장막 떠날 때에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같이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저 요단강 건너편에 찬란하게 베는 집 예루살렘 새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주가 내게 부탁하신 모든 일을 마친 후 예비하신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할렐루야 부를 때 나도 기쁜 마음으로 화답하여 부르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주의 일에 힘쓰고 썩을 장막 떠날 때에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14절까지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엘리사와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거는 교회 학교에서도 자주 나오는 이야기죠. 그래서 오늘은 좀 다른 관점을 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좀 대하려고 합니다. 오늘 설교의 주인공은 나아만도 아니고 엘리사도 아니고 이스라엘 왕도 아니고 어린 소녀입니다. 우리 1절 먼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나아만이 나병 환자인 게 문제예요, 지금. 그리고 이것을 몹시 낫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사건의 시작에 앞서서 뭔가를 하나 준비하고 계신데 그게 뭐냐면 나아만이 큰 용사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큰 용사가 되게 하셨다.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나아만이 아람 왕에게 뭔가를 요청해도 아람 왕이 잘 들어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건을 구성을 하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두 번째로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절입니다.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 들더니. 오늘의 주인공 작은 소녀가, 어린 소녀가 등장을 하죠. 그런데 9절이 여러분 읽으면 읽을수록 아주 재미있습니다. 뭐가 재미있냐면 떼로 지어 나갔는데 많은 전리품을 얻었거나 <laughs> 땅을 가져온 게 아니고 어린 소녀 하나만 데리고 와요. 그렇죠? 하나님이 이 어린 소녀에게 주목하고 계신 거예요. 다른 거 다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런 거 다 빼고 어린 소녀를 지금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신 거예요. 이 어린 소녀가 또 누구에게 수종을 들게 됐죠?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을 들면서 이제 이야기가 이제 만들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정도 이제 생각을 가지고 읽으면은 하나님이 이 어린 소녀를 통해서 무슨 일을 이루실까, 그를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어린 소녀는 타국의 포로예요. 그렇죠? 근데 그때 또 마침 이 나아만 장군의 아내에게 몸종이 필요해가지고 그의 몸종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실까, 이제 그걸 우리가 주목하는 것입니다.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그래요.
자, 문제의 핵심을 이 어린 소녀가 잘 꿰뚫고 있죠. 지금 나아만이 나병을 낫고 싶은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집에서 생활을 해보니까 얼마간 시간이 지난지 알 수 없지만 어린 소녀가 나아만 장군의 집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지금 나아만 장군이 나병이 있고 그걸 낫고 싶어 하는구나, 이걸 알았어요. 그런데 이 어린 소녀가 지금 굉장히 위험한 말을 하는 거예요. 왜 위험한 말인가요? 지금 어린 소녀가 한 말이 거짓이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나죠. 큰일 납니다. 만약에 사실이어도 한 나라의 최고 용사가 다른 나라로 가야 되는 일이에요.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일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여기서 일어납니다. 그게 뭐냐면은 어린 소녀의 이 말을 그냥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스라엘 땅에 있었을 때 선지자 이야기를 들었고 그 선지자가 나아만의 나병을 나을 수 있게 한다는 그 사실을 떠올리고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한 것 뿐이에요. 그런데 이 어린 소녀의 이 확신에 찬 말이 모두에게 믿음을 심어줍니다. 그렇죠? 먼저 여주인이 이 말을 믿었어요. 그래? 네가 말하니까 진짜인 것 같다 이랬을 거예요, 분명히. 그렇죠? 그러고 나서 이 여주인이 누구에게 갔을까요? 나아만에게 간 거예요. 그 장면은 안 나옵니다. 나아만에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보, 지난번에 데려온 그 이스라엘에 데려온 작은 아이가 있잖아요. 걔가 행실이 이렇고 이렇고 이런데 걔가 너무나도 진실한 아이예요. 근데 걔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당신 한번 어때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해서 하니까 나아만이 어떻게 됐을까요? 믿었어요, 그 말을. 그리고 누구에게 갑니까? 나아만이 아람 왕에게 갑니다. 그래서 아람 왕에게 가서 아람 왕을 설득합니다. 제가 여기 가서 이렇게 하면 병이 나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왕이시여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왕이 뭐라고 해요? 그래, 내가 알겠어. 글 써줄게. 그리고 글 써서 보내잖아요. 어린 소녀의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리석은 말이 믿음을 낳고 전파되고 또 전파되고 전파돼서 나라의 왕이 그걸 허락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나아만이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우리는 결론을 알고 있어요. 나아만이 나병을 고침을 받았나요? 못 받았나요? 받았죠. 그래서 행복한 해피스토리로 끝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여기서 바라셨던 것은 이 나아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었던 거예요. 결국 그 일까지 다 이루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그것이 작은 아이의 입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상상력을 발휘해가지고 어린아이의 상황을 좀 깊이 파고 들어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드라마를 자주 봐가지고 스토리를 구성할 수 있잖아요. 이 어린 소녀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자기 그 고향에서 그냥 평범한 삶을 살았겠죠, 그렇죠? 뭐 때 되면 하나님께 뭐 기도도 할 줄 알고 제사도 드릴 줄 알고 뭐 이렇게 엄마 아빠한테 배우고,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군대가 들이닥쳐가지고 마을이 쑥대밭되고 자기가 잡혀가고 부모랑 떨어지고 고향을 떨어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충격적인 상황이죠. 어린 소녀에게는 너무나도 아픈 상황이죠. 그런데 그 소녀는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언젠가는 자기를 구원해주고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줄 거라는 것을 믿었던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저 나아만의 병도 그 선지자에게, 여호와의 선지자께 나아가면은 고침을 받을 거다라고 하는 큰 믿음이 이 아이에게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서 이 어린아이와 같은 순간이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원치 않았는데 갑자기 어디론가 끌려가기도 하고, 내가 원치 않았는데 내가 나의 모든 걸 다 잃기도 합니다. 나의 생활 터전이 없어지기도 하고, 나의 부모로부터 분리되기도 하고, 나의 안정감으로부터 완전히 떨어지기도 하는 그런 아픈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믿음을 잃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 믿음을 사용하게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나아만이 이제 병이 낫잖아요. 그렇게 하고 잘 이제 좋은 분위기로 하나님 찬양하고 그 다음에 본국으로 돌아갔어요. 아람으로 돌아갔어요. 누굴 제일 먼저 보고 싶었을까요? 나아만이. 소녀가 보고 싶었겠죠. 야, 너는 그런 거 어떻게 알았냐 그러면서, 그렇죠? 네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그 소녀가 높임을 받았겠죠. 그렇죠? 얼마나 놀라운 일이, 물론 성경에는 하나도 안 나옵니다, 그런 거. 근데 우리의 상상력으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상황이 모두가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끝났다 하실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작은 소녀의 입술의 증거를 가지고도 모든 것을 바꾸실 수 있는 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이루어가기 위해 오래전부터 준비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 전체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아만의 나병을 고치시기 위해 어린 소녀를 준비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무언가 다른 돌파구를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믿음으로만 바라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실체가 되도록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끌고 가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예닮교회 교우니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 혼탁하고 어렵고 불편한 시대에, 아무것도 확실하지 않은 이 불확실성의 시대에 오직 믿음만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만이 우리를 아름답게 하고 우리를 굳건하게 합니다. 오늘 하루가 포로와 같이 묶인 삶에서 우리를 높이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우리의 삶에도 오늘 어린 소녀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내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지금 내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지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모든 것을 바꾸실 수 있는, 작은 것으로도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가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으로 오늘도 용사와 같이 하루를 살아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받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권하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